안녕하세요. 배본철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극단적 혼합주의 영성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음, 이것은 제가 교회사적 이단 분별법의 세 가지, 세 가지 중에서 그, 그 중에 이제 첫 번째입니다. 예, 그래서 극단적 혼합주의 영성, 그 다음에 극단적 갱신주의 영성, 그리고 극단적 분리주의 영성, 이 세 가지 중에 그 첫 번째 극단적 혼합주의 영성에 대해서 우리가 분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네. 아, 오늘날 이 고대교회와 같이 또 성경에도 이른 바와 같이 그 이세벨과 같은 그런 우리를 혼합시키는 그러한 이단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이단의 교회사적인 모델은 고대교회에 있었던 그 영지주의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 역사상 그 제일 세기로부터 수세기에 걸쳐서 기독교회를 크게 위협하던 그 종교적 혼합 운동이 바로 영지주의, 나스티시즘이라고 하는 이단이 있었죠. 그 영지주의는 신화적인 페르시아의 이원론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계의 가치관을 빛과 어두움, 선과 악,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 등 이렇게 이원론적으로 나누었던 거죠. 그러면서 영지주의자들은 정신적인 것만 선하고 그 대신 육체나 물질에 속한 것은 다 악하다고 보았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육체를 지녔다고 하는 것을 그들은 인정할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육체를 지녔다면 육체를 갖고 있으니 예수님도 악하다는 얘기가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우리의 인간의 죄를 구원할 그 거룩한 자가 되시려면 실제 육체를 가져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영지주의자들 중에서 기독교인 가운데 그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많은 사람들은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육체로 보인 것이 육체로 보인 것이지 그것은 실제 육체는 아니라고 보았던 거죠. 하나의 환영과 같은 이런 것으로 보아서 이것을 이제 가현설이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도케티즘이라고 하는 말인데요.
자, 그래서 이 성경의, 신약 성경의 배경에도 보면 이와 같은 그 영지주의의 배경을 상당히 위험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한 예를 들어본다면 요한일서를 한번 보실까요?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여기에 바로, 바로 영지주의에 대한 그 위험성에 대한 경계심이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에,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아, 어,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 오늘 이 말씀에서 보면 진정한 그 기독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정한 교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셨다고 하는 것을 시인하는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 육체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을 시인하는 것이, 이것이 올바른 기독론이고 올바른 구원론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사도 요한 당시, 사도들의 당시에는 이 영지주의의 영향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육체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혼합주의적으로 가르치는 영지주의적 가르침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인 거지 뭐. 그래서 영지주의는 육체성이나 그 인간성 또 물질성을 악한 것으로 보았기 때문에 인간이 구원받으려면 어, 육체성을 극복해야만 한다고 강조했겠죠. 그 결과로 에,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기독교 내에서는 아무래도 금욕주의, 또 수도원주의, 독신주의 이런 것들을 포함한 이상스러운 형태의 금욕주의들이 자라나게 되었던 겁니다. 이런 그 금욕주의적인 구원론이 그러므로 고대교회로부터 중세 때까지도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독교의 근본적인 증언보다도 당시의 그 철학사상과 그 원리를 더욱 중시하는 이런 어떤 혼합적인, 또 어떤 때는 기독교의 단순한 예배 형식을 너무 무미건조하다고 보면서 그 동방 종교적인 또는 마술적인 요소를 예배에다가 자꾸 가입시키려고 하는 그런 영지주의적 요소들이 많이 있었던 거죠. 이런 영지주의자들은 로마 제국 내에 있는 여러 종교들을 다 통합시켜서 가장 강력한 로마 제국의 하나의 종교를 만들려고 혼합운동을 벌였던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 그 영지주의의 큰 그 영향 속에 위치하면서 대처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어, 이런 영지주의를 닮은 오늘날도 극단적인 혼합주의 영성들이 있다는 겁니다. 즉 고대교회에 나타났던 영지주의 이단의 혼합적 성격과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우리 주변에는 이런 영지주의적인 극단적 혼합주의 운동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요즘 있는 그 영성운동들은 대개 이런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혼합주의적인 영성운동은요. 어떤 집단에서는 기독교의 신앙에 여러 종교의 영성과 신념들을 혼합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강력한 하나의 영적 집단을 만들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죠. 이런 영성운동은 모든 종교에 다 구원이 있다고 하는 종교다원주의 사상을 힘있게 되겠죠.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집단에서는 기독교의 교리가 너무 합리적이지 못하다라고 불만하면서, 그래서 이들은 기독교의 전통적인 신앙보다는 거기에다가 철학이나 과학의 원리를 가미시켜서 아주 합리적인 신념을 나름대로 구사하려고 하는 거죠. 이것도 다 혼합주의적인 것이죠. 어, 그런가 하면 이들 집단에서는 <clears throat> 기독교의 의식이나 예배도 너무 심플하다, 너무 무미건조하다라고 보면서 어, 기독교의 예배나 기독교 의식 이런 것에다가 무속적인 요소 또는 마술적인 요소를 재등장시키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에서도 보면은 단, 단학 운동이라든지 선불교를 또 기독교에다가 접목시키려고 한다든지 또 요가와 같은 것을 기독교와 접목시키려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이런 혼합주의적 운동에 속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교회 역사 속에서 이런 극단적인 혼합주의 영성을 통하여 기독교를 혼란시켰던 대표적인 이단들의 예를 몇 가지 들어볼까요? 어, 먼저 그 천구백육십구 년에 세계 일가공회라고 하는 이단이 세워졌는데요. 예, 그래서 교주 양도천이 산에서 기도하던 중에 어, 그에게 깨달음이 왔다는 거예요. 뭐냐면 온 우주가 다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깨달으면서 모든 종교가 다 자기 앞으로 온다 하면서 그는 계룡산으로 입산해서 그때부터 면류관을 머리에다 쓰고 어, 그리고 모든 종교의 통합운동을 하게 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에, 그런가 하면 이보다는 좀 더 근자에까지 우리 주위에 있는 그 통일교를 들 수 있습니다.
통일교의 그 문선명은 극단적 혼합주의 영성운동의 아주 대표적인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가 한국에 재림할 것이라고 강조했고 모든 인류 사회는 이 한국에 재림할 그 예수를 중심으로 하여 하나의 대가족 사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모든 종교의 통일을 외치게 됐던 거죠. 어, 이런 그 통일교도 역시 혼합주의 운동의 모델입니다. 그런가 하면 전도관을 또 들 수 있죠. 어, 천구백오십오 년에 박태선이 전도관이 세웠는데 그때부터 그는 자기가 그 천부, 즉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그런, 그런 허구적인 발상을 하게 되었고요. 어, 그리고 자신이 이긴 자, 또 동방의 의인, 또 감람나무라고 말하면서 자기를 통하여 모든 그 피가 더러워진 모든 인류가 자기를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몇 가지 대표적인 그 혼합주의 운동의 그런 모델들을 보았는데요. 이처럼 우리 주위에 도사리고 있는 이런 극단적인 혼합주의 영성운동들은 정통 기독교 신앙을 자꾸 혼합시키려고 합니다. 타종교와 혼합시키거나 또는 철학, 과학의 가르침과 자꾸 합리주의적으로 혼합시키려고 하는 그런 특성들을 갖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분별력을 민감히 해서 이런 극단적 영성운동으로부터 이 정통적 복음주의를 잘 지켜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지켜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기록되어진 그 말씀, 여기에 우리가 기준을 두어야만 우리들은 이런 합리주의적, 혼합주의적인 그런 그 영성운동들을 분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사 장에 있는 말씀처럼 좌우의 날성검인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이런 것들을 갈라낼 수 있는 어떤 분별력도 우리는 없습니다. 오직 말씀의 진리의 칼로만이 우리들은 이런 것들을 도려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날 현대주의적인 어, 그 여러 그 합리주의, 또 세속주의, 그리고 혼합주의의 또 종교다원주의의 이런 범람하는 그 물결 속에서 우리는 진리의 칼을 명확히 갈고 그리고 말씀으로 무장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혼합주의 운동들을 잘 분별 대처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